국민을 기만하고 임명권자를 기만해서 기만술로 정권을 잡은 거 아니냐.
네. 네. 아하.
그렇기 때문에 사이비 정권이라고 본 겁니다.
지난 정부에서 서울중앙지검장을 지냈으나 이번 정부 들어 좌천된 이성윤 검사장이 지난 팔 일 법무부의 사의를 표명한 이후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강도 높은 비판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 검사장은 오늘 에스엔에스 사직서를 제출하였습니다라며 민생이 파탄에 이르렀음에도 살인도 칼춤이나 추고 있는 윤석열 정권에게 묻는다. 국민의 삶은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. 이 검사장은 혈세 오백칠십팔억 서대고선 순방이 곧 민생이라 주장하고 정의와 공정의 화신인 양 온갖 레토릭을 쏟아내더니 김건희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기만 하는 윤석열 사단에게 정치가 무엇인지 다시 물었는데요. 이어 정치의 본질은 민생을 돌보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이라며 용산궁 밖으로 나와 주변을 살펴보라. 국민은 더 이상 사이비의 운명을 맡길 생각이 없다. 국민이 느끼는 모욕감과 분노도 극에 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 이 검사장은 저는 김건희 특검의 소명을 받게 된다면 결코 피하지 않겠다고 공개적으로 약속드린 바 있다며 뻔뻔하게도 윤석열은 국민의 칠십 퍼센트 찬성하는 특검법을 거부해 이제는 직을 내려놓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. 이 검사장은 또 앞으로 윤석열 사이비 정권을 끝장내고 윤석열 사단을 청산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최선봉에 설 것이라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실 것이라 믿는다. 라며 총선에 나설 것임을 시사했습니다. 하지만 사법 리스크가 변수인데요. 김학의 출국 금지 수사방해 혐의로 오는 이십오 일 이심 선고가 예정되어 있어 그 이후에 본격적인 총선 행보에 나설 것으로 예상.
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약 일 분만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이슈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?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유월 말 칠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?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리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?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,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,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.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.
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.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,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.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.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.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